11월 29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드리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 부르십니다. 96장입니다. 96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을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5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부터 7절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다 같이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중간 부분인 5절과 6절을 제외하고는 두루마리를 말씀합니다. 우리 1절을 제가 읽어보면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보좌에 앉으신 이는 하나님을 가리키고 그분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다. 두루마리는 책입니다. 오늘날에는 인쇄돼서 이렇게 제본해 나오지만 옛날에는 넓은 종이에 써서 이렇게 둘둘 말았습니다. 그래서 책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다. 오른손은 가장 중요한 위치를 가리킵니다. 이 두루마리는 일종의 책입니다. 이 두루마리가 오늘 짧은 7절까지의 구절에서 모두 6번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중요한 내용은 이 두루마리입니다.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계획하신다, 역사를 심판하신다. 이 세계의 운명, 앞으로 전개될 역사인데 그것을 하나님이 쥐고 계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 역사를 이끌고 가신다. 이게 잘 피부에 와닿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한국이 일본의 지배를 36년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3.1운동도 일어났고 독립군도 또 목숨을 걸고 활동했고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 조선 총독을 저격했고 이 상해 등에서 임시정부가 활동을 했고 교회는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독립운동을 해서 어쩔 수 없이 해방이 된 게 아니었습니다. 한국 사람의 이 독립운동의 힘은 아주 미미했습니다. 한국 독립의 주된 원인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이 일본을 공격했습니다. 끝까지. 그래서 결국 일본이 미국에 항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한국은 미국의 주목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일본은 한국을, 미국은 필리핀을 점령한다는 일본 대표와 미국 대표 가츠라 테프트라고 하는 두 사람이 밀약을 맺어서 두 나라의 정책에 일본이 한국을 점령하는 것에 대하여 미국은 말하지 않는다. 미국이 필리핀을 점령하는 바에 대하여 일본은 말하지 않는다라는 밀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에게, 미국에 정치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 한국이 그랬습니다. 아무리 돌아보아도 한국 독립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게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민족을 이끌어 가십니다. 세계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두루마리, 내 앞에 전개될 내 앞길에 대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쥐고 가신다. 하나님의 오른손에 내 역사책이 기록되어 있다. 내가 하는 일은 참으로 미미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 그래서 <coughs> <coughs> 내 인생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높여야 합니다. 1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섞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일곱인으로 봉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은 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역사 전개에 대한 책이 드러나지 않는다. 비밀로 드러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 세상 일반 사람들에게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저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일까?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세상의 눈에 감춰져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명백히 드러나는 게 우리들의 눈에 보일 때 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게 보이지 않는다 생각해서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고 일들을 진행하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 안에도 이렇게 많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 그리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자, 이 두루마리는 봉해져 있습니다. 일곱인으로라고 하는 말은 완전히 봉해져 있다, 이 뜻입니다. 열 사람이 없습니다. 그때 사도 요한의 반응이 4절에 나오는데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우리 사도 요한의 눈물을 흘린 차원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사람은 하나님의 일들을 가지고 웁니다. 느헤미야도 그랬습니다. 느헤미야 1장을 보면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수산궁에 이르러서 그 남아있는 예루살렘의 형편에 대하여 느헤미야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수일 동안 슬퍼하며.
이 하나님 앞에서 안타까운 눈물, 이 사도 요한도 이 일곱 봉인된 이 두루마리를 뗄 존재가 없다라고 하는 이 사실 때문에 울게 되었는데, 하나님 차원의 일 때문에 우리들에게서 눈물이 나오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차원의 일들 때문에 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오셔서 그 두루마리를 받으시고 일곱 인봉을 하나하나 떼어 가십니다. 예수님이 그 떼어 가실 때마다 인류 역사가 딱 전개되는 모습이 이 사도 요한의 눈에 보였습니다. 자, 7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거기 일곱 인을 하나하나 떼어서 그 책을 열어 가시면서 인류의 역사가 전개되는 모습을 이 사도 요한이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내용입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오른손에 들고 계신 그 두루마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또 이렇게 열어 보여지도록 만드셨겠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 하나님의 방법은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역사를 움직여 나가시도록 하나님께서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실 때에도 예수님을 통해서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선물 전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 우리들에게 일하실 때 예수님을 통해서 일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인 이 예수님을 늘 바라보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서 일하시는 데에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방법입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도 하루를 주셨습니다. 날씨는 점점 더 추워가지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망은 더욱더 뜨거워집니다. 또 오늘도 이렇게 첫 시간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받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의 첫 것은 하나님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시간의 주인, 내 물질의 주인, 내 만남의 주인, 또 내 섬김의 주인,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 이 고백을 우리 첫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또 표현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 첫 시간을 드리는 모든 교우들의 마음을 하나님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고백하며 이 첫 시간을 드리나이다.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하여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예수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그 놀라운 손길을 날마다 주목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 내 삶에 오시옵소서. 건강에도 오시옵소서. 아들, 딸들 속에도 오시옵소서. 우리의 진로 속에도 오시옵소서. 하나님, 또 오늘도 우리 하나님 일하심 바라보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며 함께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파송한 저 러시아, 카메룬, 부르키나파소, 또 코트디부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코트디부아 아비장에 또 아름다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 또 선교센터가 속히 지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내년도 2월에 30주년을 맞이합니다. 30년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50년을 비전하며 걸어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기도 제목 들고 왔습니다. 내가 생각하던 제목들은 사라지게 하옵소서. 성령님께 이끌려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녁에 모이는 학생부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선생님들에게 하늘의 은혜로 충만케 해 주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학생부 주일에도 예배드릴 수 있도록 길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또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증거하는 저희들의 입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